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 한 세 번의 시도, 이성계와 이방원의 비극. 일 장. 조선을 세운 영웅. 그러나 시작된 균열. 천삼백구십이 년 위화도회군으로 권력을 잡은 이성계는 새 왕조 조선을 세웁니다. 고려 오백 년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한 영웅. 그러나 그 영광의 뒤에는 피비린내 나는 권력 다툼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후계자였습니다. 이성계에게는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능력 있고 위화도회군의 실질적 주역이었던 인물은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었습니다. 모두가 방원이 세자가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설계자 정도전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방원이 아닌 이성계의 여덟째 아들 이방석을 세자로 밀었습니다. 방석은 계비 신덕왕후 강씨의 아들로 어리고 순종적이었죠. 정도전에게는 조종하기 쉬운 왕이 필요했습니다. 왕은 신하가 보필해야 할 존재다. 강한 왕은 필요 없다. 이성계는 정도전의 의견을 받아들였고 천삼백구십이 년 방석을 세자로 책봉합니다. 그 순간 부자 사이의 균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장. 첫 번째 암살 시도, 개국 공신 숙청의 그림자. 세자 책봉 이후 정도전은 이방원의 세력을 체계적으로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방원과 가까운 공신들을 멀리하고 군권을 장악하려 했죠. 이성계도 점차 이방원을 불안해하며 경계하게 됩니다. 저 아이는 너무 강하다. 언젠가 위험해질 것이다. 궁궐 주변에는 이방원의 동향을 감시하는 밀정들이 배치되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시도였습니다. 직접적인 암살은 아니었지만 방원을 고립시키고 제거할 기회를 노리는 움직임이었죠. 하지만 이방원은 눈치챘습니다. 그는 자신의 세력을 은밀히 규합하기 시작했고 언제라도 움직일 준비를 갖췄습니다. 삼 장. 두 번째 시도, 이방원을 체포하라 명령. 천삼백구십팔 년 긴장은 극에 달했습니다. 정도전은 이방원이 반란을 일으킬 것이라는 정보를 이성계에게 보고했습니다. 사실이든 아니든 이성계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방원을 궁으로 불러들여 구금하라. 이것이 두 번째 시도였습니다. 이번엔 직접적인 체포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방원은 이를 미리 눈치챘습니다. 그는 궁궐로 들어가지 않았고 대신 자신의 사병들을 집결시켰습니다. 이성계의 호위군이 방원의 저택을 포위하려 했지만 방원은 이미 준비된 무사들을 동원해 맞섰습니다. 긴장된 대치 상황이 이어졌고 결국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 이후 부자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제거하려 했고 아들은 아버지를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 장. 세 번째 시도, 피로 얼룩진 왕자의 난. 결국 이방원은 선수를 쳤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한밤중 이방원은 자신의 사병들을 이끌고 궁궐로 진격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정도전과 세자 방석의 제거. 칼날이 궁궐을 적셨습니다. 정도전은 도망치려 했지만 붙잡혀 처형되었고 세자 방석과 방본 여섯째 형도 살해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일 차 왕자의 난입니다. 이성계는 충격과 절망 속에서 병을 얻었습니다. 자신이 세운 나라에서 자신의 아들들이 서로를 죽이는 광경을 목격한 것입니다. 내가 왕이 되어 무엇을 얻었는가, 아들들만 잃었구나. 이성계는 왕위를 둘째 아들 방과정종에게 물려주고 두문불출했습니다.
그는 함흥으로 내려가 은거했고 방원이 왕위에 오르는 것을 끝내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훗날 방원 태종이 사신을 보내 화해를 청했지만 이성계는 그 사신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함흥차사의 유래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권력의 저주. 이성계는 아들을 죽이려 했고 이방원은 아버지를 배신했습니다. 둘 다 옳았고 둘 다 틀렸습니다. 이성계는 나라를 지키려 했고 이방원은 자신의 목숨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조선은 피로 세워졌고 부자의 정은 영원히 끊어졌습니다. 태종 이방원은 훗날 조선 최고의 업적을 남긴 왕 중 하나가 되지만 그는 평생 아버지의 용서를 받지 못했습니다. 권력은 가족도 사랑도 인간성도 무너뜨립니다. 이성계와 이방원의 비극은 그것을 증명하는 역사의 가장 슬픈 기록입니다.